안녕하세요. 저희 지금 가을걸 신상품 나와가지고 저희 지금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요. 항상 저희가 가장 선물용도 그렇고 고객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디자인이 요게 1번, 요거는 항상 제일 베스트예요. 이거 1번, 그리고 요게 2번. 새로 지금 가을 거 해서 출시돼 가지고 아주 그냥 컬러감이 굉장히 좋아요. 그리고 요거는 3번, 3번. 요것도 지금 출시되어 있는데 고객분들이 가장 저희가 한 80개 디자인이 있는데 지금 한 일주일 동안에 프로모션 하면서 요 가장 인기 있는 것만 추려가지고 지금 저희가 이렇게 소개시켜드리고 있거든요. 한번 보세요. 이게 3번. 그리고 좀 비치는구나. 이게 4번. 요거는 작년에도 출시가 됐었는데 제가 소개는 안 시켜드렸는데 요게 또 지금 계절이 이래서 그런지 손님들이 가장 이렇게 선호하는 그런 선물용. 그리고 요 아이가 5번인데 요거는 그냥 차분하니 목에 두르면 남녀 공용으로 좋다고 요 칼라도 굉장히 지금 선호하고, 요 아이도 선물용 해가지고 이렇게 6번. 저희 지금 주문하셔가지고 항상 이 손수건경 스카프를 하셨던 분들은 이제 칼라가 새로 나오면 이게 이제 금액 대비 예쁘고 선물용으로 가을에 또 추석 때 가져가신다고 지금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고 있어요. 1번, 2번, 얘가 3번, 그리고 4번, 5번, 6번. 더 많은 디자인이 있지만 가장 현재로서 출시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이렇게 80개 디자인을 앞에다 디자인해 놓으면 요 부분을 가장 요 아이들을 선호하는 그런 칼라고 디자인이라 이렇게 선별했는데 더 많은 디자인 만약에 원하시면 제가 캡처해가지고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이 디자인 말고 또 차분한 거 원해요 할 때는 제가 더 문자 주시면, 그리고 가을이라 좀 컬러감이 화려하고 여름보다 더 화려한 그런 컬러들을 많이 선호하시고, 특히 추석 때 선물하신다고 하면 저희가 비닐 포장이 개별당 할 수 있는 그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택배 만약에 원하시면 그거 개별 포장 원하시면 제가 다 해서 넣어서 드리니까 그게 포장해 가지고 선물하시면 좋으니까 그거 참고하세요. 제가 보내드릴게요. 이렇게 6번까지. 그리고 예를 들어서 다른 칼라 좀 원하고 좀 남녀 공용할 수 있는 거 원해요 하면 저희가 사진을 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문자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새로 가을 거 출시됐으니까 항상 얘는 베스트예요. 얘는 계절에 상관없이 정말. 그리고 요것도 그냥 요새같이 비 오고 날씨 이렇게 할 때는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서 모닝커피 오고 하고 요거 한 잔씩 깔아놓고 드시면 정말 추천드립니다. 네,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으니까 보시고 문자 주시면 제가 바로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